왜 그렇게 중국에서 유명하냐면요, 그때 이 금은화가 한방치료제로 알려지면서 굉장히 유명해졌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가온파의 힐링라이프입니다. 옛날, 아주 먼 옛날 부여의 한 작은 마을에 금화와 은화라는 쌍둥이 자매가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어느 날 언니인 금화가 시름시름 앓게 되었어요. 그래서 동생 은화가 언니를 간병을 하게 됐는데요. 간병을 하다가 동생 은화까지 같이 같은 병을 앓고 결국은 그렇게 앓다가 한날 한시에 하늘나라로 가게 됐답니다. 그런데 죽기 전에 이 자매가 우리가 죽게 되면 약초로 태어나서 우리같이 병을 앓는 사람을 치료해주자 라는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훗날 자매의 무덤가에는 덩쿨이 자라서 꽃이 피었다고 하는데요. 처음엔 하얀 꽃으로 피었다가 점점 노랗게 색이 변해가는 아름다운 꽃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이 마을에 이름 모를 열병이 돌게 되었는데요. 사람들이 이 자매가 남겼던 말을 기억하고 무덤가에 핀 꽃을 따다가 달여서 먹었더니 모두 그 열병이 나았다고 합니다. 그 후로 마을 사람들이 이 자매의 이름을 따서 꽃의 이름을 금은화라고 지어줬다고 하네요.
가온파에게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은 가온파가 좀 색다르게 구연동화도 아니고 옛날 전설 같은 이야기로 시작을 했습니다. 아마 시청자분들 중에 저처럼 많은 분들께서 인동이라는 넝쿨식물과 금은화라는 꽃 이름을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여기 이 꽃이 금은화라는 꽃인데요. 사실 저도 근래에 처음 알게 됐답니다. 요즘 환절기인 봄이라서 많은 분들께서 아마 기관지가 칼칼해서 장기침을 하시거나 감기 증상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플러스해서 수개월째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전 세계인들이 굉장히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때마침 가온파가 알게 된 한방차, 금은화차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한방차라고 하기보다는 꽃차라고 소개를 드리고 싶은데요. 여기 앞에 보시면은 미리 금은화차를 이렇게 우려놨는데요. 한번 자세히 볼게요. 한방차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예쁜 것 같은데요. 자세히 보시면은 꽃수술이 이렇게 보면 굉장히 예쁜 꽃차처럼 보이죠? 이게 금은화차랍니다. 이미 알고 계신 구독자분들 많으실 텐데요. 가온맘이 플로리스트예요. 꽃을 다루는 일을 하다 보니까 저도 언제부턴가 꽃에 관심을 가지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저는 꽃차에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가지게 됐어요. 그래서 꽃차 관련된 책도 2권이나 사보고 꽃차 소믈리에 교육과정을 듣다가 중도에 포기를 하기도 했는데요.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꽃차를 만들려면 꽃차를 덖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두세 시간 이상도 이렇게 덖는 과정을 거치는데 제가 허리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중간에 너무 힘들어서 포기를 한 적도 있답니다. 어쨌든 지금도 가온맘이랑 장미차, 백화차, 국화차 같은 것들을 종종 구매해서 마시고 있는데요. 꽃차의 종류에 따라서 다양한 약성을 갖고 있다는 걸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 계시면 한번 찾아보시고 내 증상에 맞는 꽃차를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꽃차가 눈으로 마시기에도 굉장히 분위기가 있지만 약성도 굉장히 좋은 그런 꽃차들도 많으니까요. 꼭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한의학이나 대체의학을 좀 공부해 보신 분들이 저를 항상 보면은 제 체형이나 얼굴만 보고도 기관지가 좀 많이 안 좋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종종 듣는데요. 정말 몇 년 전부터 봄만 되면은 목이 살살 간질간질하면서 장기침을 제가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마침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이 금은화차가 기관지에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이 금은화차에는 루테올린과 사포닌 등의 성분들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면역력이 떨어지신 분들의 염증 질환에 굉장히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하고요. 항균 항바이러스 효과까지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여기 옆에다가 네이버 지식백과에서 찾은 금은화의 약리작용을 정리해 드릴 테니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 금은화라는 꽃을 모르고 있었다는 게 신기할 정도로 좋은 약리작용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 금은화라는 꽃이 한국에서보다는 중국에서 훨씬 더 유명한 그런 약재로 알려져 있습니다. 왜 그렇게 중국에서 유명하냐면요. 2003년도에 중국에서 터졌던 사스 사태에 대해서 혹시 알고 계신가요? 이 사스라는 전염병도 코로나 바이러스의 변종 중에 하나인데 당시 중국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전염되고 죽었었죠. 그때 이 금은화가 사스의 한방치료제로 알려지면서 굉장히 유명해졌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모르고 계셨죠? 그래서 최근에 다시 코로나 바이러스의 변종인 코로나19에도 효과가 있지 않을까 해서 관심을 받고 있기도 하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니더라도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이런 환절기에 저처럼 기관지가 이렇게 좋지 않거나 감기에 자주 걸리시는 분들은 면역력을 높이는 차원에서 금은화차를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럼 금은화차를 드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지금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해 하셨을 것 같아요. 여기 왼쪽에 있는 것과 가운데 있는 거, 그리고 이쪽에 있는 거, 이게 도대체 금은화차 소개하면서 뭐 이렇게 많이 갖다 놨어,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일단은 화면에서 오른쪽에 보이시는 요 금은화차가 여러분들이 댁에서 이제 우려서 차처럼 드실 수 있는 금은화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떤 거냐면 잠깐 보여드리면, 요거는 꽃봉오리가 개화가 되기 전에 채취를 해서 말린 원물입니다. 그리고 요 옆에 있는 것은 훨씬 더 꽃스럽죠. 요거는 꽃이 핀 이후에 채취를 해서 말린 원물이고요. 일반적인 꽃차들이 꽃이 핀 이후에 원물을 우려서 드시곤 하는데요. 물론 그렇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만, 이 금은화 같은 경우에는 이 오른쪽에 있는 개화가 되기 전에 꽃봉오리를 따서 말린 걸 드셔야 약효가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꽃이 피기 이전에 이 꽃봉오리를 말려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차로 우려서 드시는 게 좋은데요. 한 2에서 3g 정도를 이런 다기잔에다가 넣고 우려서 드셔도 되고요. 그것보다는 효과를 좀 더 보시기 위해서 이 A급 금은화를 물에 잘 씻어서 물 1.5리터에서 2리터 정도에다가 넣고 끓인 이후에, 끓으면은 약불로 조절을 해서 약 30분에서 1시간 정도를 더 끓인 이후에 식혀서, 찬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냉장고에다가 넣고서 하루에 서너 잔씩 마셔도 좋고, 저처럼 따뜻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따뜻하게 데워서 차로 마시면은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아무리 효과가 좋은 약재도 꾸준하게 복용하시면서 효과를 보셔야 되는데, 사실 조금 드시다 보면 굉장히 번거롭고 귀찮잖아요. 이렇게 차를 우려서 드시거나 1시간 가까이 끓여서 드시면은 여러분들 며칠 하시다가 그냥 귀찮아서 또 안 드시는 경우가 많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그냥 알약으로 먹는 오메가3는 벌써 한 3, 4년째 꾸준하게 먹는데, 뭐가 좋다고 해서 이렇게 갖다 놓고 타 먹고 뭔가 만들어서 먹고 데워서 먹고 이런 것들은 사실 꾸준하게 먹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추가적으로 쉽게 드시는 방법으로 여기 인동 금은화 100이라는 액상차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이 액상 파우치 안에 10g의 금은화 추출액 100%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잔에다가 물을 140ml 정도를 담고, 따뜻한 차를 좋아하시는 분은 따뜻한 물을, 시원한 차를 좋아하시는 분은 시원한 물을 140ml를 담고 이렇게 따서 그냥 이렇게 부어주고요. 그런 다음에 바로 이렇게 저어준 다음에 차로 음미하시면은 쉽게 여러분들이 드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메디프레소라는 회사에서 만든 제품인데요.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개화가 되기 전에 꽃봉오리 상태의 원물을 채취해서 금은화 추출액 100%를 담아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영상 더보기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금은화차의 효능과 드시는 복용 방법, 그리고 메디프레소의 금은화 추출액 100%짜리 액상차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가온파가 종종 귀농귀촌인 분들을 위해서 귀농귀촌 아이템 관련된 소개와 농장 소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저도 꽃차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향후에 꽃차용 꽃이나 식용꽃을 재배를 해볼 생각을 갖고 있답니다. 여러분들도 귀농귀촌 아이템으로 꽃차 시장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